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도 기어가는 목소리를 시작합니다. 오늘은 추워지면서 조금 구매를 했던 가을 옷들 그리고 액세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자꾸 웃음이 나오는 이유는요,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. 일단 거두절미하고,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거든요. 이제 상하이 갔을 때 빈티지 샵을 갔어요. 그 무찬 빈티지라는, 죄송해요. 사실 제가 긴장돼가지고 <laughs> 좀 긴장돼가지고 제가 쓰면, 쓰, 써놨거든요. 십사만 원 정도 됐던 것 같고, 그 무찬 빈티지 샵이라는 데가 있거든요. 거기가 조금 유명한 길거리에 그래도 좀 가볼 만한 빈티지 샵이었는데, 거기 가서 되게 이쁜 티셔츠들도 진짜 많았어요. 그래픽이 진짜 이쁜 티셔츠도 있었고 가방류들도 많았고 액세 종류도 되게 많았었는데 제 취향에 맞는 거는 딱 요거였습니다. 저는 어깨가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딱 봐도 봤을 때 너무 작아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칠 부? 팔 부 소매 기장감이어가지고 다 짤뚱짤뚱 하잖아요. 지금 찐따핏으로 입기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그냥 구매해서 왔습니다. 색감은 나그랑 디자인에 이제 여기 로고가 되게 귀엽게 박혀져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고, 사실 저는 이 배색 라인이 되게 좋았어요. 뭔가 이 몸판 배색이 좀 흰색이나 좀 어두운 계열이었으면 조금 고민했을 것 같거든요. 약간 베이직한 그레이 몸판 배색이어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헨리넥에 좀 빠졌어요. 왜 빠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이런 슬림한 라인의 헨리넥 디자인에 좀 빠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예쁘죠? 사스콰치패브릭 브랜드이고 이것도 빈티지예요. 사실 이 사스쿼치는 제가 브랜드는 한 번쯤 내가 구매해보고 싶다라는 브랜드였어요. 근데 이 파로 편집샵에 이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. 입어봤죠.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가격은 구만 오천 원이거든요. 그래서 티셔츠 치고는 이것도 좀 가격대가 있는데 그냥 이 브랜드를 한번 입어보고 싶은 그 욕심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던 그런 티셔츠입니다. 보면은 이렇게 뭐 진한 나염이 아니고 조금 해진 나염이 찍혀져 있고요. 이렇게 배색 라인이 되게 귀여운 포인트입니다. 아, 제가 약간 좀 저만의 그 구매 포인트가 있거든요. 일단 원단감이 일단 마음에 들었는데 이 밑단에 <laughs> 이 비이커 같은 이게 뭘까요?
이게 뭘까요? 실용성도 없어요. 왜냐면 안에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이, 비, 이 조그만 얘가 너무 귀여웠어요. 핏감도 약간 흐르는 듯한 몸을 약간 좀 이쁘게 감싸주면서 약간은 롱한 기장감으로 떨어져요. 그 라인을 제가 딱 찾고 있었거든요. 근데 심지어 헨리넥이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구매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헨리넥입니다. 번째로는 똑같이 파로에서 산 빈티지거든요. 집업이에요. 약간 울감이 섞여져 있는 것 같아요. 울? 울 후드 집업? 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질샌더 특유의 그 핏이 있잖아요. 완전 기본에 충실한 핏. 근데 그 기본 아이템을 사기에는 너무 비싼 가격대이고 제 생각에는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리고 가격대도 어, 이만하면 괜찮을 것 같아. 그냥 내 생각엔. 약간 코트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고 싶었어요. 지금은 약간 코트를 입을 날씨는 아니지만 분명히 겨울 되면 코트 안에 레이어드 할 게 또 떨어진단 말이죠. 그래서 약간 미리미리 샀달까? 소매랑 밑단에 약간 이 울 느낌이랑 다르게 줄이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. 뭔가 울 원단의 후드 집업이라고 하면은 막 흐물텅거릴 것 같잖아요. 밑단이랑 소매단이 이렇게 줄이 원단으로 돼 있다 보니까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잘 산 아이템입니다. 이것도 진짜. 그래서 이거는 미래에 저에 투자했다고 봐야죠. 사실은 말이죠. 미래에 내가 사, 내가 입을 거니까. 이렇게 그래서 총 두 개를 샀습니다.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장님도 되게 조용히, 조용하게 맞이해주시고 피팅룸에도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. 편하게 입어보세요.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. 전 진짜 아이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몇 피스를 입어봐도 될까? 막 마, 마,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아. 난 다섯 개도 입어보고 싶어. 살짝 눈치 보이거든요, 저는. 왜냐면 다섯 개 중에 제가 다섯 개 다 마음에 들어서 살 경우는 없잖아요. 어쨌든 그게 입어보는 거고 심지어 빈티지고. 근데 그 메모장 하나가 약간 저한테 좀 위로가 된 거예요. 그 메모장 하나에 좀 감동을 받은 썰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다음! 아, 맥코트 진짜 예쁜 거 하나 있는데. 질샌더 제품이거든요, 또. 그래서 제가 코트 하나를 가져와 볼게요. 딴따란 딴따란. 일단 이렇게 롱한 기장감의 맥코트거든요. 이거는, 이것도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. <laughs> 왜냐면 이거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, 아 더워 갑자기. 진짜 한여름에 샀거든요. 칠월에 샀어요, 칠월. 진짜 솔직히 공개하고 싶지 않았어요.
제가 진짜 자주 가는 방앗간이거든요. 저는 거기를 뭘 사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라 그 샵의 분위기가 너무 좋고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시고, 친절하신 기준이 뭐냐면 저한테 관심이 없으세요. <laughs> 진짜 그 사장님은 관심이 없으셔. 저는 그 샵을 가서 아, 이런 것도 바잉을 하시는구나, 이런 옷들은 어떤 사람이 입으면 어울릴까, 약간 이런 것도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좀 한동안 자주 갔었어요, 이 샵을. 오페라라는 샵인데 경복궁 근처예요. 공-, 경복궁에서 도보 십 분도 안 걸리거든요. 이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이 입었을 때 조금 스포티해 보일 수 있잖아요. 근데 소재는 약간 스포티한 나일론 소재 같은데 디자인 자체는 약간 맥코트이잖아요. 엄청 롱한 기장감에. 그래서 오히려 조금 멋있게 입을 수 있다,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런 거에 발목 보이는 약간 어중간한 찐따 팬츠를 입고 양말 신고 진짜 찐따 같은 뉴발란스 같은 거 하나 신고 싶어요, 사실은 말이죠. 근데 지금 제가 코디를 보여드리는 건 말이죠, 찐따 같은 뉴발란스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 다른 코디를 보여드릴 거니까요. 네, 일단은 참고해주세요. 빈티지 아이템 네 가지였습니다. 첫 번째 하울 영상이 있잖아요. 거기에 소개한 아이템들 중에 한 두세 가지가 파주아울렛에서 산 거거든요. 저는 그냥 약간 가끔 주말에 한 번씩 가요. 왜냐면 좀 득템할 게 있나 없나. 아무튼 자주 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. 갔는데 요즘 뉴에라를 진짜 많이 쓰시잖아요. 그래서 아, 뉴에라 하나쯤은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제 핏에 딱 맞는 캡을 가져왔습니다. 요거는 뉴에라 trucker cap인데 오만 사천 원? 오만 구천 원? 오만 삼천 원? 했던 것 같아요. 오만 삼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고 싶었습니다. 앞에 라인 핏이 이쁘죠? 제가 애프터매스 검정색 캡을 진짜 잘 썼거든요, 작년부터. 근데 그 캡을 제가 사랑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랑 이 앞라인이 너무 잘 맞아요, 이 두상이. 근데 그 애프터매스 같은 핏을 제가 뉴에라에서 찾은 거예요, 이거를. 그래서 다른 캡들도 보긴 했었는데 이 캡이 제일 이뻐가지고 이 캡만 데려왔습니다. 어, 쓰다 보니까 이거 괜찮은데 이걸, 이거 하면서 소개할까요? 그건 아니죠. 그리고 요 자켓을 샀습니다. 제가 약간 이런 보라색 느낌을 좋아하나 봐요. 데님 팬츠랑 벨트 보이게 입고 싶어가지고 샀어요. 제가 최근에 산 다임 청바지 같은 거 벨트 해가지고 벨트 라인 보이게 그냥 흰 나시 같은 거 입고 쪼매가지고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. 그 파주아울렛 아디다스 매장은 늘 그렇게 두 개나 두 개 이상 사면 한 가지를 더 할인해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. 아디다스 매장은 한번 가서 그냥 기본 아이템들 한번 입어보시고 필요한 두 개 정도 모셔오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딱 원하는 보라예요.
다음 top은 선물 받은 건데요. 오들리워크샵 top입니다. 요거는 가격은 십오만 원대로 되어 있더라고요. 이거는 입었을 때 어, 진짜 날씬해 보인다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던 top입니다. 핏 자체가 너무 이뻐가지고 좀 엄청 상의가 말라 보인다 해야 되나? 입었을 때 조금 섹시한 느낌을 낼 수 있다? 밑에도 오히려 약간 벙벙한 느낌보다는 조금 더 슬림하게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포인트는 명치부터 올라오는 이 단추 디테일이 좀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막 다 잠그기보다는 조금 덜 잠그는 느낌으로 입어야 더 이, 이 아이를 잘 살릴 수 있더라고요. 이 오들리 워크샵이 모자가 절개지면서 지퍼 형식이나 단추로 해가지고 이렇게 벌어지는 디자인들이 옛날부터 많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그 디자인 때문에 오들리 워크샵을 알게 됐어요. 이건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음. 악세 아이템은 뭘 소개해드릴 거냐면 기마구아스 헤어밴드입니다. 이제 이 헤어밴드는 제가 진짜 좋아하고 즐겨보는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 계시거든요. 근데 그 실장님이 요거를 이렇게 엄청 멋있게 하시고 인스타그램에 올리신 거예요. 진짜 코디도 완전 기깔나게. 한 분씩은 마음에 그런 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약간 레퍼런스. 진짜 멋있다. 진짜 이 아이템 따라 사고 싶다. 약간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을 보고 제가 이걸 따라 샀어요. 십만 원 정도인데 제가 에이디비전인가? 거기에 세일해가지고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했었고 최근에 이걸 하고 팝업도 갔다 왔었는데 예쁘게 잘 산 것 같아요. 너무 대놓고 <laughs> 보이세요 여기? 이 부분? 이 부분이 그냥 박음질이 그냥 겉에 찡겨나와 있는 거예요. 근데 또 세일 상품이고 교환하기도 귀찮고 해가지고 일단 좀 마음이 아팠던. 조금 더 재봉을 열심히 해주세요. 이거는 사실 패션 아이템은 아니에요. 여성분들만 들어오세요. 여성분들만. 뭐냐면 속옷입니다. 내돈내산입니다. 속옷인데 이 브랜드는 처음 보거든요. 그냥 더블유 컨셉에서 샀어요. 더블유 컨셉이 제일 저렴하더라고요. 더블유 컨셉에서 이게 할인을 하는 거예요. 한 장에 아무튼 저렴했어요. 그래가지고 아 이번 기회에 샀거든요. 근데 나 이, 나 이, 근데 나 이때까지 마룬파이브인 줄 알았는데 마른파이브네요. 마른. 제가 어제 이 컬러, 그린 컬러를 입어봤거든요. 와가지고 좀 민망하지만 제가 펼쳐볼게요. <laughs> 좀 크죠? 근데 이거 진짜 편하더라고요. 진짜 이게 부들부들해요, 진짜. 모달 느낌 섞인 거여가지고 엄청 편하더라고요. 이거는 안 입어봤거든요? 근데 뭐 이것도 편하겠죠? 허리 라인이 조금 이렇게 되어져 있고 이거는 프리 사이즈입니다. 원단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이건 진짜 내돈내산으로 꼭 추천드리고 싶었어요. 한번 사보세요. 그리고 더블유 컨셉 가면은 막 쿠폰 먹이고 그러니까 진짜 저렴하게 제가 샀거든요. 여성분들은 한번 구매를 해보세요.
추천! 가을옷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또 금방금방 옷을 사는 타입이니까 가을옷 이 탄도 챙겨올게요. 적절한 소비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영상을 찍는 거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정보성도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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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제가 소개해드린 파로라는 연희동 빈티지샵이랑 이장? 이, 이장? <laughs> 경복궁의 오페라 같은 오페 경복궁의 오페라 오페라.